안녕하세요. 연세이미지라인 최병훈 원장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술을 하고 담배에 들어있는 알코올과 니코틴은 강력한 염증 유발 물질입니다. 특히 담배에 들어있는 니코틴은 미세혈관 수축하는 작용을 합니다. 수술 후에 상처 회복을 위해서는 그 상처 부분으로 혈액들이 많이 순환이 돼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을 해줘야 상처 치유가 될 텐데, 오히려 그 부분의 혈액순환을 더 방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어떤 환자분들은 수술하고 나면 담배는 못 피우니까 미리 좀 나가서 수술 전에 좀 피우고 들어오면 안 되나요? 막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도 안 됩니다. <laughs> 수술 전에 상처가 나기 전에 니코틴을 몸 안에 미리 흡수시켜서 돌게 만들어 놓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수술 전에도 담배, 술 당분간 금하시는 게 좋습니다. 카페인 자체가 수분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이뇨작용이 있습니다. 수술 후에 지방을 빼고 나면 지방만 빠지는 게 아니라 혈액도 일부 빠져나와요. 그래서 약한 빈혈 상태가 됩니다. 근데 카페인을 섭취를 하면은 이 철분 흡수를 방해해서 빈혈이 개선되는 것을 더디게 만듭니다. 철분이 빨리 흡수가 돼서 빈혈을 벗어나야 되는데, 카페인 자체가 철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수술 후에 철분이 빨리빨리 식이 속에서 흡수가 돼서 빈혈을 개선해야 되는데, 카페인은 철분이 위장에서 흡수가 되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빈혈 개선에 도움이 안 되겠죠. 그래서 최소한 수술 후 한 2주 정도는 카페인 섭취를 하지 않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지방 흡입을 할 때 지방만 빠지는 게 아니라 혈액도 일부 빠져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빈혈 상태가 되는데, 여러 달 전부터 꾸준히 철분제를 복용해 오셨다면 그거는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혈색소, 헤모글로빈 수치 1을 올리기 위해서는 최소한 3개월을 복용을 해야 됩니다. 이 철분 자체가 위장이 좀 약하신 분들은 철분제를 먹었더니 소화가 안 되고 소화 불량 같이 느껴지고 속이 더부룩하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철분이 많은 음식을 섭취를 하시면 됩니다. 철분 많은 음식은 대표적으로 계란 노른자, 붉은 살코기, 그리고 야채 중에는 시금치 같은 것들이 철분이 아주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평상시에 건강 보조식품이나 영양제, 여러 가지 음식이나 식품들을 드시는 분들이 많죠. 근데 되도록이면 수술 전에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끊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비타민 종합 영양제 같은 경우는 비타민 E나 이런 것들이 혈액 지혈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피임약 같은 경우도 지혈을 억제합니다. 한약 같은 경우는 어떤 성분인지 명확하지가 않고 그리고 한약을 먹으면 대개는 간에 약간의 부담을 주기 때문에 간 수치가 올라가는 경향들이 많습니다. 그 수술 자체로 인해서 또 간에 부담이 와서 간 수치도 약간 올라가거든요. 수술 전부터 미리 한약 때문에 간에 부담이 와 있는 상황이라면은 수술 후에 회복되는데도 그렇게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평상시에 드시던 건강보조식품, 영양제, 한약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최소한 수술 후 1, 2개월이 지난 후에 복용을 시작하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환자분들이 수술 결정을 하고 저희가 환자분한테 수술 안내사항을 말씀을 드릴 때 가장 말씀을 중요하게 드리는 게 손톱이나 발톱에 매니큐어나 붙이는 손톱 최소한 하나 정도는 제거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수술할 때 환자분이 숨을 제대로 쉬는지 체내 산소 포화도가 정상인지를 체크하기 위한 모니터링 장비가 있는데 그 장비의 센서가 손톱 위에 장착이 됩니다. 근데 아주 진한 매니큐어나 붙이는 손톱 같은 게 붙어 있으면은 그 센서가 혈액 산소 포화도를 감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환자분이 제대로 수술 받는 동안 숨을 쉬고 있는지 숨을 못 쉬는지 구분이 안 되겠죠. 이거는 환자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하나 정도는 제거를 하고 산소 체크를 할 수 있도록 해놓은 상태에서 병원에 오셔야 됩니다.